Come on, y'all.
네, 부동산 공부 열심히 하고 계신가요? 네, 자, 오늘은요, 지티엑스 A 노선, 어, 지티엑스 A 노선의 개통 시기가 지연이 됐다. 지연이 돼버렸다. 언제로? 이천이십삼 년에서 최소, 최소 이천이십사 년 말, 그 다음에 보통 상식적인 수준에서 이천이십오 년이다. 제가 이미, 어, 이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천이십오 년으로 개통이 지연됐고, 부동산 투기 어린이들에게는 최대한 지연될수록 좋다. 너무너무 기쁘다. 그래서 한번 <laughs> 영상을 한번 올렸더니 악플 달고 엄청나게 욕하신 분이 있었죠. 뭐 제가 지어낸 말도 아니고 국토교통부 실무자가 어떤 사정에 의해서 이천이십오 년까지 지연될 수밖에 없다. 일부 개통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운정에서 화성까지 전 구간이 일시개통, 전 구간 동시 개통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말을 했었죠. 그때 당시에 국토부, 어, 실무자가. 그래서 선개통하겠다고 한, 삼성에서 동탄까지 선개통하겠다고 한, 이, 이거는 뭐 재정사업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돈이 없어서 진행을 못한다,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없다고 했죠. 그런데, 음, 그 원인, delay 될 수밖에 없는 원인이 보도가 됐죠. 음, 이 뉴스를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뭐 저는 지티엑스에 목숨을 걸고 있기 때문에 <laughs> 눈에 확 띄더라고요. 지티엑스 A 노선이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을 못하고 전동차를 제때 납품 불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삼 년에 개통되는 것은 거의 물리적으로 불가능하다, 이렇게 보도가 됐습니다. 내용은요, 한번 쭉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음, 지금 지티엑스 B 노선, C 노선은 지티엑스 A 노선도 현재 가시밭길을 걷고 있기 때문에 지티엑스 B 노선, C 노선은 아직 언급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지티엑스 A 노선이 개통을 하게 되면은 지티엑스 B 노선, C 노선은 지티엑스 A 노선이 걸었던 가시밭길, 이 형극의 길, <laughs> 십자가의 길, 십자가의 길을 시행착오를 많이 불식시키고, A 노선이 뚫리자마자 B 노선, C 노선, 심지어는 D 노선까지 신속하게 아마 개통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제가 누누이 강조하지만, 어, 장기간 사업이고, 하지만, 어, 이 문재인 정부가 여기에 사활을 걸었기 때문에 계속 이천이십삼 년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죠. 언론에서 비판을 하고 무슨 뭐 청문회라든가 대정부 질문에서 이천이십삼 년의 어려움, 이것을 계속 강조를 하지만 국토교통부에서는 계속 최선을 다하고 있다, 이렇게 말하죠. 왜 그럴까요? 어, 바로 이천이십이 년에 대선이 있기 때문에 최대한 신속하게 해서 어느 정도 성과를 보여줘야지 대선에서 유리하겠죠. 음, 바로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자, 그래서 지티엑스 A 노선이 결론적으로 말을 하면 이천이십삼 년도 개통은 불가능하자. 어, 그리고 파주 운정에서 환, 화성 동탄까지 전 구간 동시 개통을 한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투기 어린이들에게는 너무너무 기쁜 소식이 다시 한번 확인됐다. 어, 검증됐다. <laughs> 물론 이 구간에 투자를 하신 분들, 기다리고 계신 분들한테는 죄송하지만 어쩌겠어요. 음, 돈 없는 우리 특이인들 그때까지 돈 열심히 모아야죠. 음, 그리고 시중에 지티엑스가 최대의 관심사고, 저 같은 경우는 지티엑스에 목숨을 걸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그냥 지티엑스 단어만 들어가면 그냥 눈에 확 띄어. 어, 그래서 오늘 같이, 같이 한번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시중에 부동산 책도 많이 나와 있고요. 어, 조만간 지티엑스 관련된 책도 한번, 한번 독후감, 음, 서평 한번 같이 공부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 앞에 붙인 뭐 지티엑스 광화문역이라든가 뭐 이런 우리 박원순 서울시장님이 목숨 걸고 있는 서울역. 제 개인적인 생각은요, 서울역은 대한민국 중심역 아닙니까? 구한말 때부터, 일제시대부터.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티엑스 A 노선, B 노선, C 노선, D 노선, 지티엑스가 이렇게 어찌 보면 단군 이래로 엄청나게 큰 규모의 철도 사업임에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서울역을 통과하지 않는다는 게 저는 좀 이해가 되지 않았어요. 그리고 오히려 대기업 중심인 삼성역을 좀 키워주는 듯한, 그래서 약간 이해가 되지 않는데, 박원순 서울, 서울시장이 만약에 연임을 하게 된다 그러면 특히 서울에 사신 분들은 지티엑스, 어, A 노선이 광화문역이라든가 서울역을 통과하게 하고 싶으면 박원순 서울시장을 적극적으로 지지하시기 바랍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상당히 건조가 있죠. 음. 자, 신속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은, 어, 이 지티엑스 A 노선 관련한 차량 수주 발주를 했는데 그것을 현대 로템에서 입찰을 해서 낙찰을 받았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차량 제작에 들어갔다 이겁니다. 한번 신속하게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티엑스 A 노선의 사업 시행자인 에스지레일. 자, 이런 건 상식이죠. 어, 에스지레일이라는 데서 사업을 시행을 하고 있구나. 어, 발주한, 발주한 지티엑스 A 노선 전동차 백이십 량, 어, 전동차를 백이십 량. 량이라는 개념이 일단 뭐 뒤에서 살펴보겠지만, 우리, 우리 지하철에서 단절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김밥처럼, 김밥 자른 것처럼 그 량을 말하는 것 같아요. 납품 사업을 수주했다. 사업 금액은 삼천사백오십이억 원이다. 어, 대당 이십팔억 칠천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너무 비싸지 않습니까? 제가 혹시 잘못 계산했는지 한번 볼까요? 음, 삼, 삼천사백오십이억. 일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나누기, 나누기, 나누기 백이십 량. 자, 보면은요, 어, 일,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아, 보니까 차량 한 양당 이십팔억 정도 되네요. 음, 비싸네요. 와, 뭐, 덤프트럭이라든가 고속버스 이런 거보다 뭐 일, 이억 보다가 이십팔억대라고 하니까 상당히 놀랍습니다. 음. 경기 파주 운정에서 화성 동탄을 잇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지티엑스, 뭔 약자인지 몰랐죠. Great Train Express입니다. 존나 기차 빨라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 A 노선 개통 시기가 당초 이십삼 년 말에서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후로 최소 육 개월 이상 연기가 됐다고 합니다. 최소입니다. 최소.
우리 한국 사람들 말할 때 최소라고 하는 뜻은 육 개월이고 보통으로 말하면 일 년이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삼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 말이란 뜻은 또요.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이잖아요. 거기다 일 년 다음에 이천이십사 년이죠. 어, 이천이십사 년 말이죠. 그러니까 이천이십오 년 딱 떨어지네요. 음. 열차 투입 시기가 빨라야 이천이십사 년 칠월 말 이후에나 가능해졌기 때문이다. 지티엑스 A 노선에 투입할 전동차를 제작한 현대로템 관계자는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 납품 기한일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이라고 이렇게 말을 했다고 합니다. 그때까지 전동차 공급을 모두 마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고, 전동차 백이십 량 가운데 가장 먼저 투입되는 초도 차량을 빨리 납품해서 시험 운행에 들어갈 수 있도록 하겠다 이렇게 말했고요. 초도 차량이 언제 운행에 들어가는지는 시기는 확정되지 않았고 납품 기한일과 최소 육 개월 이상 어, 걸리는가 봐요. 아, 저도 처음 알았습니다. 이래서 공부를 해야 돼. 어, 최소 육 개월 이상 걸린다. 공부, 이래서 공부를 해야 된다. 어, 시험 운행까지 최소 육 개월 걸리네요. 한번, 음, 지하철이라든가 철도가 운행을 하려면 육 개월 정도는, 어, 시험 운행을 해야 된다. 지티엑스 A 노선은 당초 이천이십삼 년 말, 이천이십삼 년 말이라고 하면, 어, 이천이십삼 년 말이라고 하면 보통 십이월을 말하죠. 십이월, 십이월에 개통할 거라고 했었는데, 음, 업계에서는 빨라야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이천이십사 년 말이겠죠. 또는 이천이십오 년에 되어야지만이 개통이 가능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대요. 뭐 상식적으로 봐도 그렇게 되겠죠. 음, 그런데 결정적인 것은 현대 로템에서, 어, 수주를 했는데 납품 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이라는 겁니다. 음, 납품 기한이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구일이기 때문에 현대 로템 측에서는 여러 가지 일정이라든가 뭐 이렇게 현재 재난 상태 같은 거 고려해 가지고 느지막하게 이렇게 제작을 해도 뭐 약속을 어기는 건 아닌 거니까. 자, 그렇다면 현대 로템이 수주한 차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무슨 시제품이 제작된 것도 아니기 때문에 어떤 뭐 그림을 보고 뭐 내부를 보려고 하는 게 아니고요. 어떤 형식으로 제작이 되는 것인지 이것도 저는 상당히 관심이 깊었어요. 왜냐하면 어, 지하 사십 미터, 오십 미터로 관통하고 있고, 또 가장 신기했던 게 지하 사십 미터에서 지상까지 올라오는 것을 대부분 엘리베이터로 하겠다 이런 식으로 현재 계획이 잡혀 있기 때문에 그 현대 로템에서 제작하는 차량 자체, 디티엑스 차량 자체도 뭐 언론에서야 뭐 많이, 예, 보여주고는 있지만 그건 그냥 사진일 뿐이고 실물로는 아직 초도 물량이 제작되지 않았기 때문에 나중에 한번 제작되면 보도록 하겠고요. 어떤 특성으로 제작되는지 한번 공부를 좀 해보려고 하는 거예요.